국방홍보원, 국방기술품질원 공동기획 세계무기동향. BAE 시스템즈가 영국 해군의 내빅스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자사의 퍼시픽 24 무인 수상정을 제공하는 계약을 수주했다. 12개월 동안 추진되는 320만 파운드 규모의 계약에는 퍼시픽 24 개조형 무인 수상정 공급, 타입 23 호위함 전투관리 체계와 통합, 함대 소규모 시운전이 포함됐다. 길이 7.8m인 퍼시픽 24 유인형 버전은 영국 해군의 표준으로 이미 전 함대에 배치됐다. 퍼시픽 24 USV 개조형은 지난해 9월 런던에서 개최된 DSEI 2019에서 첫 선을 보였다. 내빅스 사업의 하나로 계획된 함대 소규모 시운전은 현재 운용 중인 함정에 퍼시픽 24 자율형을 통합, 운용하는 게 목표다. BAE 시스템즈 관계자는 이 시운전은 원래 연구, 설계 단계를 배치로의 전환을 판단하는 중요한 단계라며 자율형 USV는 대해적 작전, 지속적인 정보 수집, 해양안보, 전력 방어 등 다양한 임무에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유했다고 설명했다.